저게 머리를 축축 박아야 젖이 잘 나온대요. 사람도 마찬가지래요. 사람도 아기 때 막 엄마 젖을 막 머리로 박는데요. 그리고 막 이빨로 막 질겅질겅? 역시 엄마는 힘들어. <laughs> 아이고야. 이런 불효자식. <laughs> 잘 먹네. 아이고야. 청이가 출산하고 난 다음에 애가 엄청 예민해져서 요새는 청이 만지지도 않고 밥만 주고 이름만 불러주고 있어요. 애가 만지려고 하면 엄청 화를 내. 아이고야, 안 되겠다. 가야겠다. 안전한 바깥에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이, 예쁜 거. 얼굴. 송아지의 매력은요, 멍청한 눈빛이에요. 얘 뭐 생각하는지 진짜 모르겠어. 멍청. 그 멍청함이 진짜 귀여워요. <laughs> 저 대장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니네. <laughs> 아이고야, 안 나온다. 오, 잘 나온다. 아이, 예뻐. 대박아. 대박아. 아유, 대장이 난리 났네. 이게 젖 먹는 순서가 있어요. 대장이가 먼저 먹어야 돼요. 왜냐하면 청일이가 대장이 먼저 먹이거든요. 대박이가 먼저 먹으면 발로 차. 그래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무슨 권투하는 것 마냥. <laughs> 확대해볼까요? <laughs> 눈 희둥그래. <laughs> 아이, 안 보여. 헤이. 아이, 안 보여.
대박이 왔다. 같이 좀 먹자. 이거 봐요. 자기 아들은 저렇게 안 하거든요. 대박이한테만 저리 가라고. 대장이 먼저 먹어야 된다고. 슬픈 우리 대장이. 아이구나, 대박이구나. 맨날 헷갈리네. 아이샤. 엄마가 없어서 슬픈 대박이입니다. 그래도 청이가 젖 잘 줘요. 잘 먹고 잘 컸어. 이거 봐. 이 근육 봐봐, 이거. 이야, 때깔 곱네. 대장이 언제 다 먹어? 하염없이 기다리는 우리 대박이. <laughs> 아유, 잘 먹는다. 아, 저 모습을 찍고 싶은데 확대가 잘 안 돼. <laughs> 엄마야. 진짜 신나게 먹는다. 아이고야. 안 된대요. 아직 대장이 다 안 먹었다고? 먹으면 안 된대. 대박이 슬퍼.